메시와 함께 한 시대를 풍미한 공격수의 몰락 과정이 선명하게 그려졌다. 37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마지막 월드컵에서 짐을 쌌습니다. 브라질 축구 스타 네이마르에 이어 또 한 명의 스타가 카타르를 떠났습니다. 포르투갈은 11일 오전 0시 카타르 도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2 피파 카타르 월드컵 8강에서 아프리카의 다크호스 모로코에 0대1로 졌습니다. 포르투갈은 지난 6일 16강에서 스위스를 6대1로 대파하고 8강에 안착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무적함대 스페인을 승부차기 끝에 격파하고 올라온 모로코와 격돌한 것입니다. 그런데 포르투갈도 이변의 희생양이 됐습니다. 특히 에이스 호날두는 스위스전에 이어 모로코전에서도 벤치에 머물렀습니다. 경기 전 호날두는 선발이 아닌 대기 명단에 포함된 선수들과 워밍업을 했습니다. 호날두는 자신이 벤치라는 사실에 전혀 적응이 안 된 듯 어색했고 표정은 잔뜩 상기돼 있었습니다. 호날두가 빠진 포르투갈은 경기에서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여가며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그러나 페널티박스 근처까지 잘 도달하고도 결정적인 슈팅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모로코는 침착히 기다렸다가 유연함과 속도를 더한 역습으로 허를 찔렀습니다. 그러다가 한 방이 터졌습니다. 전반 42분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유세프 엔네시리가 고공 헤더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카메라는 호날두가 벤치에서 망연자실하는 표정을 담았습니다. 그는 등번호 7번이 새겨진 자신의 유니폼을 계속 만지작거렸습니다. 호날두는 후반전에 들어서야 네베스 대신 교체 투입됐습니다. 호날두는 분주히 움직였으나 모로코의 짠물 수비를 뚫기 역부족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포르투갈이 파상 공세를 퍼붓는 원사이드 경기가 진행됐지만 모로코의 단단한 파이브백을 뚫지는 못했습니다. 호날두는 호시탐탐 기회를 엿봤지만 의욕만 앞섰습니다. 후반 30분 동료의 크로스가 모로코 박스 안으로 넘어왔지만 컨트롤 실수를 범했습니다. 예전의 호날두가 아니었습니다. 움직임은 둔했고 터치는 부정확했으며 단 하나의 슈팅 기회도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그렇게 주심의 종료 휘슬이 울렸고 호날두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하루 전에는 삼바군단 브라질이 크로아티아에 승부차기로 석패하며 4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2002 한일 월드컵 이후 20년 만에 정상을 노크했지만 불발됐습니다. 에이스 네이마르가 눈물을 흘렸고 네이마르에 이어 호날두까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날 화제는 단연 호날두 벤치행이었습니다. 호날두가 국가대표에서 벤치를 달굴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모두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호날두는 과거 국가대표에서만큼은 진심인 모습을 매번 보여왔고 산투스 감독도 그에 대한 신뢰가 가득했습니다. 따라서 호날두가 이번 월드컵에서 맨유에서 마냥 벤치로 전락할 일은 없을 것이라는 게 많은 축구 전문가들의 중론이었죠. 하지만 호날두는 16강전부터 벤치 스타트를 했고 이는 엄청난 파급력을 가져왔습니다. 벤치에 앉았다는 이유만으로 포르투갈 내에서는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호날두가 굴욕의 벤치 신세로 전락한 이유가 바로 한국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 숨겨진 내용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을 맞이하는 포르투갈은 최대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고민은 바로 호날두의 인성이었죠. 호날두는 전 소속팀 맨유에서 팀 감독인 텐하흐와 상상 이상의 갈등을 겪으며 맨유의 팀 스피릿을 완전히 망쳐버렸습니다. 텐하흐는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호날두를 선발로 기용하지 않을 때가 많았고 호날두는 이에 대해 불만을 품어왔습니다. 화가 머리 끝까지 난 호날두는 사실상 금기시 되어 있는 감독을 저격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한창 벤치를 달구고 있을 때 나는 교체로 투입되는 선수가 아니라며 여론전을 펼쳤고 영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맨유에 대해 온갖 험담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절정에 달아 텐하흐는 나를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나도 텐하흐를 존중하지 않겠다는 폭탄 발언을 날렸습니다. 이 발언은 그야말로 영국 내에 충격을 가져다 주었고 맨유 수뇌부들은 그 즉시 호날두를 팀에서 방출하기 위한 회의에 들어갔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맨유 선수단, 감독, 수뇌부와 첨예한 갈등을 빚어온 호날두는 맨유와 상호 합의하에 계약 해지를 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호날두의 소속은 무소속이었는데 이는 월드컵 역사상 전무후무한 경우였죠. 여기서 포르투갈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소속팀과 역대급 갈등을 겪은 호날두가 제대로 된 컨디션으로 경기를 뛸 수 있을지의 여부와 혹시라도 호날두의 부정적인 기운이 포르투갈 대표팀으로 옮겨붙지 않을까라는 걱정이었습니다. 즉 포르투갈에서 호날두라는 존재는 그 자체로 변수였고 이적 실패로 인한 경기력 유지 여부와 그의 독선적인 플레이와 인격상의 문제가 포르투갈 대표팀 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가 대표팀에도 영향을 미치면 팀의 사기가 떨어지며 팀워크가 무너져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불러올 수도 있고 축구는 팀게임인 만큼 팀워크와 팀의 사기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대한민국전의 사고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우려하던 호날두의 인성질이 나온 것입니다. 한국전 그야말로 호날두 인성질의 종합 세트가 터지는데 우선 호날두는 브루누 페르난데스의 골을 자신의 골이라고 우긴 것부터 시작됐습니다. 브루누 페르난데스가 문전으로 붙인 공이 자신의 머리에 명백히 닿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골이라고 우겼고 아이까지 언급하며 행복해하던 페르난데스의 골을 뺏으려고 피파에 공식적으로 재확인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또 한 번 대형사고가 터졌습니다. 호날두는 한국전 골 욕심이 절정에 달했는데 경기력은 형편없었고 이에 산투스 감독이 교체를 지시하자 감독에게 비속어를 내뱉은 것입니다. 호날두는 교체 사인을 듣자마자 한국의 경우로 치면 엑스발에 해당하는 비속어를 섞으며 날 왜 이리 빨리 교체하려고 난리를 피우는 거냐라고 말했고 이는 충격을 줬습니다. 산투스 감독이 호날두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린 계기였죠. 오죽했으면 호날두와 유로 2승을 이끌며 호날두를 그토록 신뢰하던 산투스도 언론을 통해 호날두를 저격하기 시작했고 한국전 호날두의 행동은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심지어 산투스 감독은 우리가 한국에 진 건 손흥민 같은 리더가 없기 때문이라는 충격 발언까지 날렸고 이는 그간 포르투갈의 리더라고 불리던 호날두와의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깨졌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호날두는 16강전부터 벤치 신세로 전락했고 8강 모로코전에서도 벤치에 앉았으며 그 후폭풍은 매우 거셌습니다.
호날두의 누나는 무례한 대표팀을 떠나 당장 집으로 돌아와라. 저들을 위해 뛸 필요가 없다라고 말했고 호날두의 여자친구도 세계 최고의 선수를 벤치에 앉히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여기서 호날두의 행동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호날두는 앞전에 산투스 감독의 악수를 거부한 적이 있을 뿐만 아니라 매체 헤코르드에 의하면 호날두는 자신이 벤치에 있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감독에게 화를 냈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즉 호날두는 한국전 자신의 인성이 드러냈고 그것이 벤치 신세로 전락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이번 호날두의 퇴장을 보면 업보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마지막 월드컵을 씁쓸한 굴욕과 함께 마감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여정은 밉상, 실직, 굴욕, 눈물이었습니다. 호날두도 불화설을 걷어내고 조별리그 1차전 가나전에서 한 골을 터뜨리며 순항할 것 같았지만 대회 도중 소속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부터 방출 통보를 받고 실직을 당했습니다. 더해 조별리그 3차전 벤투호와 일전 당시 선발로 나선 호날두는 산투스 감독의 지시로 교체되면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감독의 불화이 겹치면서 스위스와 16강전에서는 이번 대회 처음으로 선발에서 제외됐습니다. 모로코전에서도 벤치에서 시작한 호날두는 패색이 짙은 후반 그라운드를 누볐지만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쓸쓸히 퇴장했습니다. 호날두는 방한했을 때 당시 본인이 축구 경기에만 집중해야겠다며 팬사인회 일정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때까지만 해도 팬들은 아쉬움이 컸을지언정 본인이 내뱉은 말도 있으니만큼 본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경기 당일 교체 출전은커녕 몸을 푸는 모습조차 없었습니다. 경기 전에 개최된 사인회에서도 호날두만 나오지 않았는데 그 이유로 경기에 집중하겠다고 했고 그렇기에 호날두의 경기 결장은 없을 거라고 모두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호날두가 경기장에 들어서는 모습은 끝까지 볼 수 없었고 경기는 끝났습니다. 경기를 결장한 사실을 빼더라도 선수 개인의 태도도 매우 불성실하고 불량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호날두는 입국 때부터 표정이 매우 좋지 않았으며 내한 기간 동안 대부분의 일정에서 불만스러운 표정밖에 비춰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단 한 차례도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으며 경기 준비를 한다는 핑계로 팬미팅과 사인회 행사조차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호날두는 이에 대한 어떠한 입장이나 사과문 없이 다음날 새벽 1시 비행기로 대한민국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토리노에 도착한 호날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집에 와 기분이 좋아라는 글과 함께 러닝 운동을 하는 동영상을 게재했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 출전을 거부했던 호날두는 마치 자신의 노쇼로 인해 메시를 연호하던 한국 팬들을 놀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러닝머신 위에서 신나는 표정을 짓던 호날두의 모습은 오늘 눈물을 흘린 모습과 매우 상반돼 보였습니다. 팬들은 이를 보고 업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향후 여정을 지켜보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처럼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